안녕하세요. 투자하는 캠퍼 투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파트 분양 청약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궁금하셔서 문의를 하셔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. 네이버에 먼저 청약홈을 좀 치시고 제가 영상으로 좀 해놓은 걸 보겠습니다. 청약홈 들어가시면은 청약 일정 및 통계 있습니다. 청약 캘린더가 나오시죠. 쭉쭉쭉 내려가보면은 원하시는 아파트, 얼마 전에 했던 원주시 혁신도시, 초혁신도시 유보라를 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일정 보실 수가 있고요. 모집 단지 청약 연습 하시고 청약 신청 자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서 1순위하고 2순위 뭐 보시고 청약 신청 시간은 아침 9시부터 5시 반까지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. 로그인은 뭐 공동인증서나 뭐 네이버 인증서도 가능하니까 핸드폰을 이용하셔가지고 인증하셔서 로그인이 가능하십니다. 자, 이렇게 주민번호 넣으시고 제 이름이 나오네요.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되세요. 개인정보라서 좀 모자이크 처리를 좀 많이 나온 점 이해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원하는 아파트가 이렇게 쭉쭉 나옵니다. 지금 해당일에 가능한 아파트 나오는데 저는 이제 원주의 초혁신도시 마크 브릿지를 선택해서 다음 넘어가고 확인 누르시면은 뭐 이런저런 내용이 나옵니다. 유의사항 등등 나오는데 그러면 뭐 시간 되시면은 잘 읽어보시고, 자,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이런저런 뭐 본인이 꼭 해야 되고 뭐 중복하면 안 되고, 사실 뭐 중복 하기도 힘듭니다, 사실은. 예. 그래서 뭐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전화 통장 불법 거래 이런 것도 뭐 그냥 알고 계시면은 되시고요. 별 큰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뭐 이런저런 다 내용이 나옵니다. 뭐 청약 뭐 했을 때 안 되는 내용들, 다 청약 신청 뭐 했을 때 안 되는 것들, 개인정보 다 동일하시면은 자, 확인을 누르시고 넘어가십니다. 주택 그리고 아파트 선택한 다음에는 주택을 평형을 선택해야 됩니다. 제가 주소가 좀 많이 여기 관련 정보들이 쭉쭉 나옵니다. 갖고 있는 집들에 대해서나 최근에 매매했던 집까지 나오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개인정보라서 제가 지금 모자이크 처리를 했고요. 자, 그래서 주택형을 선택합니다. 여기서 뭐 예를 들면은 84인지 102 타입인지 해서 저는 이번에 102 타입을 했었는데요. 떨어졌습니다. 당첨되지 않았는데, 일단은 102 타입으로 제가 할 거고, 일단 뭐 84 하실 분들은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다음 누르시고 여기 나옵니다. 뭐 군인, 장기 군인인지 아니면 해당 사항 없습니다 하시고 해당 지역 누르시면은 여기 나옵니다. 또 해당 지역 제가 원주에 있기 때문에 원주로 하고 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뭐 각 지역마다 나오기 때문에 거주하는 지역으로 선택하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뭐 다른 특별한 거는 내용이, 자, 뭐 볼게요. 뭐 최하층 뭐 인지 아닌지 뭐 그런 내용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되시고요. 뭐 3명 이상 다자녀인지 또 보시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락처하고 주소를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주소는 이렇게 찾아서 입력을 하시면 되시고요. 뭐 이런 내용들도 다 체크를 하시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셔서, 자, 청약 신청 내용 확인, 뭐 주택형과 아파트형을 찾으시고 마지막으로 또 인증을 한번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청약 신청이 완료가 되고요. 일단 뭐 개인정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모자이크 처리를 좀 많이 하는 점은 이 양해 부탁드리고, 이렇게 신청 사실 하면은 엄청 간단합니다. 모바일로도 청약홈이라는 어플이 있으니까 뭐 핸드폰이 컴퓨터 힘드신 분들은 오히려 모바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뭐 청약률도 경쟁률도 다 조회가 되기 때문에 청약홈 하나 가지고 모두 활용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뭐 간단하게 정리를 드렸고요. 아파트 청약 제가 있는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 뭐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투자하는 캠퍼 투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